자, 그럼 제가 여신님을 위한 몇 가지 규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첫 번째. 여신님은 좋은한 것을 좋아하십니다. 앞으로 욕설 존지 부탁 존지 싸움 어, 금지 큰그 소리 나거나 다치는 일은 삼도록로 확실히 나올 것입니다. 그대가 혹시 이해 장애 부부다 여기. 여신님은 모든 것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여신님 식사는 맨 먼저 챙겨 나머지 음식은 똑같이 나눠 공학둘까지 함께 즐겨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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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가 보시기에 참 달라다 느끼게. 오! 근데 이거는 좀 마음에 드네. 똑같이 나누는 거. 이거 우리 부족사상이잖아 오! 이제 보니까 우리 여신님도 공학 출신인가 봐요. 어, 뭐시그 모기. 다 포함입니다. 우리 다요? 다. 자, 세 번째. 여신님은 깨끗한 것을 좋아하십니다. 세수는 반드시 바르게. 여신님 민망하십니다이 어, 네. 마시다. 이이럴게요아 여신님 눈 버려 다이 마시다. 이 마시다. 이 마시다. 시시다이니다이 마시다. 이이 마시다. 이 마시다. 이 마시다. 이마요다이 마시다. 이 마시다. 이마시시다시이다이마시 다 고치는 데 얼마나 걸리다는 거야? 무장면데 확인하고 조립하는데 일주일? 망가진 거 새로 만드는데 일주일? 연료 구웠는데 일주일? 다시 확인하고 조립하는데 일주일? don't mame the sheep, don't see,